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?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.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상주 곶감의 달콤함을 실속 있게 즐기세요. 1kg 가정용 곶감을 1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양으로 온 가족이 함께 곶감의 풍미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태송 소불고기 구운 주먹밥 8개가 든든함을 선사합니다. 맛있는 소불고기로 꽉 채워져 냉동 보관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즉석밥, 볶음밥 카테고리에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산마을 동결건조 블루베리 가루는 신선함을 그대로 담아낸 과일 가루입니다. 90g 1개에 13,500원으로 블루베리의 풍부한 영양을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건강한 간식이나 요리에 활용해보세요. 2위입니다. 국내산 자연꿀의 달콤함을 느껴보세요. 꿀벌의 선물, 꿀스틱 100개 입을 33% 할인된 특별가 19,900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꿀을 간편하게 즐기세요. 1위입니다. 싱싱한 국산 무로 만든 맛있는 무말랭이, 나물이야기 100g 두 봉지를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재료로 입맛 돋우는 맛있는 건나물.